차기 정부에서는 부동산 정책에 대폭적인 손질이 예상됩니다. 재개발, 재건축 규제 완화 등을 통해 공급량을 크게 늘리고 보유세와 취득세, 양도세 등 부동산 삼 대 세제도 완화될 걸로 보이는데요. 얼어붙었던 지역의 주택시장이 다시 활성화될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. 김건교 기자입니다.
올 들어 집값이 전반적인 조정 국면으로 들어섰지만 영끌이라는 신조어가 생기고 만질수록 집값이 오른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현 정부 내내 규제 일변도의 부동산 정책이 도마 위에 오르곤 했습니다. 그런 만큼 다음 정부에선 부동산 정책이 일 순위로 수술대에 오를 전망입니다. 차기 대통령 당선인의 부동산 공약은 공급 확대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. 오 년간 이백오십만 가구의 주택 공급이 목표인데 이를 위해 먼저 재개발, 재건축 규제를 풀 것으로 보입니다. 삼십 년 이상 노후 공동주택에 대한 정밀 안전진단 면제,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완화 등이 포함될 것으로 관측됩니다. 대전은 삼십 년 이상 노후 주택 비율이 육 대 광역시 최고인 삼십 퍼센트에 육박해서 재개발, 재건축 사업에 보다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.
음. 재개발, 재건축 사업들이 앞으로 좀 추진이 좀 원활하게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, 네. 이를 통해서 공급이 완화되면서 주택시장도 좀 안정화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.
세제 완화 공약도 눈여겨볼 대목입니다. 종합부동산세와 재산세를 통합해서 이중 과세 논란을 최소화하고 또 다주택자 매물 유도를 위해 양도소득세 중과 최대 이 년간 한시 유예, 일 주택자 취득세율 인하 등이 골자입니다. 세부담 완화 기대감으로 얼어붙었던 주택시장이 다시 살아날 것으로 예상됩니다.
세 부담을 좀 완화시키는 쪽으로 가게 될 텐데요. 어, 이러한 어떤 정책적인 기조가 또 새롭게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부동산 시장에도 많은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공급 확대와 세제 완화를 중심으로 부동산 정책이 개편되면 집값은 당분간 하락세가 유지될 전망이며 중장기적으로는 거래 활성화에 따른 하락폭 축소 또는 상승 전환 가능성도 전문가들은 점치고 있습니다. TJB 김건교입니다.